내 앞에 주어진 매일의 삶을 살다가 보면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매 순간 나에게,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내 앞에 주어진 내 앞에 주어진 매일의 삶을 살다가 보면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지금 여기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지금 여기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어두운 내 삶의 빛으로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 내 삶에 찬양해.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내 삶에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할렐루야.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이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여러분들 다 같이 할렐루야. 옆에 분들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손을 높이 들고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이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 여러분들 다 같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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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나의 왕 앞에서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춰 아무것도 대적 죄송합니다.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춰 아무것도 대적 막을 수 없으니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추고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리. 다시 한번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다시 한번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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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할렐루야. 우리 함께 영광을 올리겠습니다. 우리 모두를 주님으로 주옵소서. 자, 이 시간은 우리 힘차게 일어나서 찬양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어르신들 다리 불편하신 분들 그 자리에 계시고, 일어나서 할 수 있는 분, 나는 젊다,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분들 이 시간 일어나서 마음껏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우리 나의 앞에서 다윗처럼 우리 춤을 추며 기쁨으로 찬양해 보겠습니다. 봅시다. 자, 나의 왕 앞에서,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춰 아무것도 내 점 막을 수 없으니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춰 내 점 막을 수 없으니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아무것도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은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다시 나나나나 나나나나 지금 나나나나 지금 헤이 나나나나 지금 나나나나 지금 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 헤이 나 다시 한번 나는 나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나는야 다윗처럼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나나나나 나나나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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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 지금 나나나나 헤이 우리 하나님 지금 헤이 이도 헤이 나나나나 헤이 헤이 호 헤이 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 호 주의 은혜로 헤이 호 나를 영원히 춤추리. 헤이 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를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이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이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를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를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를 영원히 춤추리.
다 같이 우리 뛰어볼까요? 뛰면서 해볼까요? 다 같이 찬양 뛰면서 헤이호 주의 자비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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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호 주의 은혜 뛰어 뛰어 헤이호 율동하지 말고 뛰어 계속 뛰면서 율동하지 말고 율동하지 말고 뛰면서 해봅시다. 뛰면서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를 영원히 춤추리.
나를 영원히 나를 영원히 춤추리. 나를 영원히 나를 영원히 춤추리. 할렐루야. 아멘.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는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주께 찬송해 내 머리로
차차차차차차
주께
다같이 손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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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라랄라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햄버리로 햄버리로 차차차차차차 주께 같이 손뼉쳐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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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 찬송해. 춤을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주께 찬송해 베이스 기타 주께 찬송해 베이스 기타 우후후후후 주께 일렉으로 일렉으로 주께 건반 건반으로 우후 주께 멋진 드럼으로 드럼으로 우후후후 주께 다시 한번 드럼으로 드럼으로 우후 한 번 더 드럼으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목소리로 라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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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찬양단이 선보인 거 보셨죠? 우리만 선보이고 끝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손을 보여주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찬양할 때 댄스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laughs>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께 찬송에 춤을 추면서 하면서 제가 우리 권사님들만 하면은 권사님들 저를 보시고 그, 그대로 따라서만 해주시면 돼요. 장로님들 어디 계세요? 우리 장로님들? 장로님도 춤을 추면서 저를 그대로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안수집사님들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저 직분을 부르면 호명하면 그분들은 자연스럽게 그 자리에서 춤을 추면서 댄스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리 다 앉으시고 제가 권사님들만 하면 권사님 다 일어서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교육자님들은 뒤에서 안 서시는 분들을 이름 명단 적으셔서 저한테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주리 아버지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리 아버지 들어갑시다. 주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중등부만 주께 찬송해 중등부만 주께 우리 고등부만 고등부만 주께 중고등부만 중고등부만 주께 다시 한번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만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 우리 초등부만 초등부만 주께 우리 초등부 친구들만 초등부만 주께 우리 초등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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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 목소리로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라라 랄랄랄라랄라라 랄랄랄라랄라랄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주께 찬송해. 우리 권사님들만 일어서서요. 주께 권사님들 권사님들만 주께 다시 한번 우리 권사님들만 주께 우리 권사님들 뛰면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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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 우리 권사님들 권사님들만 주께 우리 장로님들 장로님들 일어나세요. 장로님들 장로님들 주께 와호 주한주 장로님 우리 장로님 와 주께 장로님 주께 우리 주한주 장로님처럼 주한주 장로님 주께 우리 장로님도 장로님처럼 우리 집사님들 집사님들 일어나세요. 집사님들 다 일어나세요. 안수 집사님들 포함해서 집사님들 일어나서 집사님들 위로 찍어 위로 예, 옆으로 찍어 주께 아래로 아래로 찬송해. 자 주께 찬송해 춤을 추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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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모두 저를 지어받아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이럴 때 한번 찍어보죠. 언제 찍어봐요? 이럴 때 한번 찍어보죠. 찍어봐야죠. 이럴 때 한번 춤추면서, 춤추신 분들 살 일 킬로그램 반에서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 예, 아멘. 어, 예, 할렐루야. 네, 빠졌습니다. 네. 자, 이 시간은 우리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항상 마지막 곡으로 했죠. 우리 백투스쿨 때. 우리 선한 데는 우리 친구들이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Romans sixteen nineteen says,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이죠. 그 말씀을 토대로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가서도 그런 말씀을 지배하는, 말씀으로 통치하는 그런 친구들 되게 해달라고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그때 우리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자, 선한 데는 어떻게 하라고요? 선한 데는, 다시 선한 데는 악한 데는 가사 좀 띄워주시겠어요?
미련하라.
다시 선한 데는 지혜롭고 크게 선한 데는 악한 데는 선한 데는 악한 데는 네, 좋아요.
지혜롭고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거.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 발 아래 상하게 하리. 다시 평강의 주님, 천천히 합니다. 셋, 넷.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 발 아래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 발 아래 상하게 하리. 을자 너희자 뭐 빼고요. 그냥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 발 아래 상하게 하리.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시작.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 발 아래 상하게 하리. 좋습니다. 우리 이 찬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서 부르실 수 있는 분들은 일어나서 부르시고요. 편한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Romans sixteen nineteen says. Romans sixteen nineteen says.
Romans sixteen nineteen
says. Romans
Romans sixteen nineteen says. Romans sixteen nineteen.
선한 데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자는 미련하라.
평강의 주님 속히 상하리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상하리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리. Romans sixteen nineteen Romans sixteen nineteen Romans sixteen nineteen Romans sixteen.
사랑하라, 선한 자는 악한 자는 선한 자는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악한 자는 선한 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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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한 자는 선한 자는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악한 자는 선한 자는
지혜롭고 미련하라.
악한 자는 선한 자는 악한 자는 선한 자는 크게 악한 자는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악한 자는 악한 자는 선한 자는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악한 자는 선한 자는 악한 자는 선한 자는 악한 자는 선한 자는 악한 자는 평강의 주님, 평강의 주님 속히 사자 바라를 상하게 하리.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평강의 주님 속히 사자 바라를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사자 바라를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사자 바라를 상하게 평강의 주님, 평강의 주님 속히 사자 바라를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사자 바라를 상하게 하리. 평강의 평강의 주님 속히 사자 바라를 상하게 하리. 마지막 평강의 주님 속히 사자 바라를 상하게 하리.
Romans sixteen nineteen Romans sixteen nineteen Romans sixteen nineteen
마지막으로 로메
Romans sixteen nineteen Romans sixteen nineteen Romans sixteen nineteen
로메 시작 nineteen
세.